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곽수술에 관련돼서 고정핀 관련한 주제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안면 윤곽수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뼈를 잘라내서 갖다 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크기를 줄이는 쪽의 개념의 수술이 있고요. 두 번째는 뼈를 잘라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갖다 놓고 다시 붙여서 고정을 시켜서 아물게 한 다음에 완성하는 수술이 있어요. 잘라내서 갖다 버리는 대표적인 수술이 이제 여기 각 큰 거 요거 잘라내서 버리는 사각턱 수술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뼈를 이동하는 수술은 턱끝 위치를 뭐 앞뒤로 내지는 길이를 연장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수술, 그 다음에 광대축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 광대활을 앞뒤를 절단을 해서 이게 내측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고정을 해주는 형태로 수술이 진행이 되죠. 갖다 버리는 수술, 그러니까 잘라내는 수술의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 절단면이 완전히 아물기만 하면은 특별히 신경 쓸 게 없어요. 뼈가 뭐 새로 자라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뼈를 잘라서 이동하는 수술의 경우에는 잘 이동을 시켜 놓은 그 이상적인 위치에서 문제없이 잘 아물어 붙어서 뼈가 완전히 단단하게 이제 회복이 되는 그 과정까지 가야지 수술이 깔끔하게 완성이 됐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고정 자체도 상당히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팔다리 같은 경우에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뼈가 부러지는 경우죠. 외상으로. 그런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이것도 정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경우, 그러니까 바깥에다 이렇게 캐스터라 그러는데 뭐 속칭 얘기하는 기부스 <laughs> 그런 형태로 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두면은 뼈가 아물게 돼요. 근데 광대라든지 턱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 얼굴을 외부에서 기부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고정을 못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측 고정을 기반으로 수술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측 고정을 하는 장치에는 고전적으로 예전에 많이 쓰던 거는 이제 와이어라고 철사 장비죠. 그걸 이용해서 수술을 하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철사는 물론 이제 비용은 저렴하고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기는 하지만 고정력이 약하고, 그 다음에 그 철사 면 자체가 굉장히 가늘기 때문에 뼈가 그 사이에서 점점 이렇게 찢어지는 형태로, 우리가 이거 전문 용어로는 치즈 와이어링 효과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철사 위에 치즈를 놓으면 치즈가 서서히 내려가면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지는 이 형상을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뼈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단단하고 딱딱한 조직이지만 결국 생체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가느다란 어떤 물체에서 장력을 받게 되면은 서서히 쪼개지는 병적 골절이라 그러는데 서서히 갈라지는 이런 변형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런 와이어를 이용해서 뼈를 고정하는 경우는 좀 많이 사라지고 있고, 몸에 썼을 때 생체에 특별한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생체 친화적인 물질인 금속이 있어요. 그게 이제 티타늄인데, 티타늄을 사용한 고정핀과 나사, 그러니까 전문용어로 이건 뭐 plate and screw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내측 고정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수술 방법이에요. 이제 내측 고정하는 핀도 아까 말씀드렸던 금속성 물질 이외에 몸에서 자연히 녹아서 없어지는 생체 자연분해 물질로 만들어진 핀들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부위랑 뭐 위치랑 이런 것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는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미용 수술의 경우에 물론 이제 녹아서 없어지는 걸 쓰게 되면 몸에서 사라지고 난 이후에 이런 꺼림칙한 느낌 그런 거는 좀 피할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뼈가 문제없이 잘 아물어 붙어서 고정이 잘 되는 거잖아요. 단순히 고정 하나만으로 봤을 때는 성형외과 전문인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녹는 핀은 고정력이 좀 약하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쓰지 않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그 티타늄 핀 같은 경우에도 고정을 잘못하거나 아니면 그 두께를 좀 조절을 잘못해서 너무 얇은 거를 쓰는 경우에는 나사 스크류가 빠지기도 하고 그 플레이트가 깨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 뼈가 잘 아물어 붙어서 단단하게 고정되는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첫 번째 주안점을 둔다면 저는 단단하고 확실한 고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티타늄 플레이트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광대 축소술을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수술을 물론 잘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술 이후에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고정핀이 빠진다든지 뭐 결과적으로는 뼈랑 뼈가 잘 아물어 붙지 않고 벌어지는 불유합 부작용을 만드는 게 제일 안 좋다고 보기 때문에 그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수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그 티타늄 플레이트를 쓰고요. 그 고정하는 부분도 힘이 받는, 그러니까 앞쪽 그리고 뒤쪽, 그 다음에 이걸로 개인적으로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가급적이면 고정핀을 가장 상단부까지, 그러니까 위쪽까지 고정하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좀 편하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윗고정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렇게 앞고정, 뒷고정, 윗고정까지 하는 3중 고정 형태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하고 난 이후에 뼈가 잘 아물어 붙고 나면은 6개월에서 뭐 1년 정도 지난 시점, 그 시점이 돼서 결과적으로 뼈가 아물어 붙고 나면은 내측 고정을 한 이 장치들, 그러니까 티타늄 플레이트는 더 이상 의미를 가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은 뭐 필요하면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 플레이트를 아예 애시당초 설계할 때 영구히 몸 안에 가지고 있는 거를 전제로 해서 만든 생체 친화적인 물질이기 때문에 수술을 다시 하고 싶지 않다면, 플레이트 제거 수술을 다시 하고 싶지 않다면 굳이 제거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윤곽수술 후에 내측 고정하는 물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